풀의 용은 드발린 같은 원소용을 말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오래된 용일수록 강력하다. 축적된 원소의 힘도 더욱 짙고 아펩은 더욱 오래된 존재고 시간이 축적되면 엄청난 힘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래된 용일수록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죠. 아펩도 금단의 지식에 오염됐다. 아펩은 이 세상에서 적응력이 가장 뛰어난 생물이니까 금단의 지식은 진짜 그의 일부가 되었다. 금단의 지식을 제거한 결과는 몸에 거대한 구멍이 생겼다. 어떻게 오염된 거지? 라고 하는데 <laughs> 오염된 거는 적왕을 꿀떡 삼켜가지고 오염된 거죠. 그 상한 고기 먹어서 배탈이 났다. 근데 그게 사실은 적왕이 노린 거였다. 자, 그리고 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용의 역사는 티바트가 탄생할 때부터 시작됐다고 얘기를 해주는데 역시 이것도 백야국 장서에서 나옵니다. 옛날 이야기가 나온다 싶으면 백야국 장서를 보면 나와요. 천상의 영원한 왕자가 오는 날 세계가 새롭게 되었더라. 그리고 진왕, 원초의 그분과 옛세계 주인들, 공포의 왕 일곱이 전쟁을 시작하니 그 공포의 왕들은 용이었더라. 그리고 그 원초의 그분 또는 파네스라 칭하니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 파네스한테 일곱 용왕이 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간이 창조가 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파네스가 알껍데기로 우주와 세계의 축도를 단절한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일곱 왕이 모두 패배하니 일곱 왕국이 천상에 순종했잖아요. 일곱 용왕들도 원래는 바깥쪽에서 힘을 좀 받지 않았냐 이 말이지. 왜냐면 그 전까지는 세계의 축도와 단절이 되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주와 세계의 축도로 단절을 해버렸잖아요. 근데 일곱 왕이 모두 졌어. 순서를 보면 좀 의문이 들잖아요. 파네스가 일곱 용왕을 모두 물리치고 나서 알껍데기로 우주와 세계의 축도를 단절한 게 아니라 단절하고 나서 사십 년 지나고 난 뒤 그 다음에 이겼잖아요. 이것도 좀 의문점 중 하나지 않을까라는 거지. 일단 봅시다. 용의 역사는 티바트가 탄생할 때부터 시작됐다. 수메르는 아펩의 영지로 최초인 울창한 우림이었다. 그때는 사막이 없었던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나중에 거대한 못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우림은 사막으로 변해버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사실하고는 좀 달라진 거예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사실은 사막이 먼저였고 우림이 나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원래는 아펩이 지배하던 우림이 먼저였고 거기서 한천의 못이 떨어진 다음에 사막이 생겼고 그 다음에 적왕이 나왔고 총 수메르에는 한천의 못을 두 방을 맞은 겁니다. 근데 한천의 못이 두 개가 존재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두 번 떨어진 건 맞는 것 같아요. 워낙 수메르가 좀 넓다 보니까 정확한 사실은 모르죠. 왜냐면 수메르에서 현재 한천의 못이 나온 게 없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건 그거예요. 거대한 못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우림은 사막으로 변해버렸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파네스는 알껍데기로 우주와 세계의 축도를 단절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세계의 축도를 단절하는데 사용하는 그런 물건은 우리가 아는 걸로는 한천의 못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한천의 못은 티바트 세계의 균열이 일어났을 때 그 균열을 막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천리의 주관자가 한천의 못을 떨어뜨려서 균열을 막는다라고 언급이 나왔거든요.
이 말은 즉슨 아펩이 존재하는 시절에서도 이 세계의 축도를 단절하기 위해서 파네스는 한천의 못을 우림에다가 떨군 거예요. 이 말에 따르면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림이 말 그대로 한천의 못을 맞아서 초토화가 됐다. 두 번째 가정, 아펩은 세계의 축도와 단절되기 전에 원래 다른 곳에서 힘을 받았으나 세계의 축도가 단절되면서 그 힘이 끊겼고 우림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가 됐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머나먼 과거에 우리는 그것이 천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이라고 생각했다. 니벨룽겐, 용왕님께서는 세계 밖에서 얻은 칠흑의 힘으로 우리를 이끌고 외부인이 세운 질서에 맞섰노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전례 없는 대전이 티바트에서 벌어졌고 그 참혹한 전쟁으로 세계가 거의 붕괴될 정도였다. 승자는 세계를 창조할 권리를 얻었고 패자는 한 줌의 재가 되었다. 하지만 용왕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난 포기하지 않고 전세를 역전시킬 방법을 찾으려 했고, 그리고 곧 부서질 세계의 경계에서 더 많은 금단의 지식을 얻고자 했지만 하늘에서 떨어진 거대한 못에 의해 저지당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메르의 변화는 용의 시대는 이미 끝났다고 내게 말하는 것만 같았다. 결국 용들도 칠흑의 힘을 사용해서 세계 밖에서 얻은 칠흑의 힘으로 파네스한테 맞서서 이기려고 했으나 알껍데기가 이제 한천의 못이겠죠. 우주와 세계 축도를 단절해 버려가지고 이 힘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승자는 세계의 창조를 권리를 얻었다. 그렇기 때문에 파네스가 승리를 해서 인간을 창조하고 티바트 세계를 창조를 한 거죠. 부서질 세계의 경계에서 더 많은 금단의 지식을 얻고자 했지만 파네스가 한천의 못을 박아버려가지고 경계가 닫히고 하늘에서 떨어진 한천의 못에 의해서 우림은 사막이 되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미 아펩 시절에도 한천의 못이 한번 떨어졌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파네스가 한천의 못을 떨어뜨릴 수 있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결국 파네스라는 존재도 현재 천리의 주관자와 유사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유사한 행동을 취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천리의 주관자라는 것은 뭔가의 직책임이 거의 확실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천리의 주관자라는 존재가 첫 번째 천리의 주관자가 아니라 두 번째 천리의 주관자라는 거지. 여기서도 언급이 나오잖아요. 천상의 두 번째 왕자가 내려오니 창세 초기의 전쟁이 다시 열린 것 같더라. 그러니까 두 번째 왕자가 내려왔다는 것 자체가 왕자가 교체가 됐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좀 의문이 가는 건 이 천상의 두 번째 왕자가 내려온 게, 그리고 창세 초기의 전쟁이 다시 열린 게 이게 과연 파네스랑 싸웠냐라고 물어보면 이건 아직 모르겠어요. 원래는 천리의 주관자가 파네스의 그 권력을 빼앗고 파네스를 제거를 했거나 봉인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랬으면 솔직히 지금 파네스로 의심되는 페이몬이 존재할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과연 천리의 주관자가 페이몬이라는 존재를 눈치를 못 챘을까라고 물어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좀 설정이 확실한 게 없어서 이거는 좀 그냥 뭐랄까 추측일 뿐이고, 일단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하자면 아펩은 금단의 지식을 이용해서 이기려고 했지만 한천의 못을 맞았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게 결국 적왕입니다. 아으마르 적왕한테 이용당했고, 적왕은 아펩을 마지막 보험으로 생각해서 하늘의 권위에 도전을 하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결국 아펩이라는 존재도 하늘의 권위에 도전을 하기 위한 존재였다라는 걸 적왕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을 게 분명하니까 아펩을 놔둔 다음에 본인이 실패하고 나서 아펩이 본인이 먹을 게 분명하니까 그 금단의 지식을 이용해서 하늘의 권위에 도전을 해봐라 라고 했는데 결국 망했습니다. 금단의 지식을 이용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못 이용하고 결국 상한 거 먹고 속이 뒤틀려서 오염이 됐어요. 그래서 미쳐버렸죠. 그리고 여기서 더 이야기해주는데 의문점이 하나가 또 발생을 합니다. 내 마음속에는 깊은 아쉬움이 남아있었고, 그런데 처음 용왕님이 돌아오셨을 때 세상은 이미 크게 변해 있었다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처음 용왕님이 돌아왔던 시기가 있었다라는 거야. 용왕이라는 존재가 돌아왔대요. 이게 의문점인 거죠. 용왕이라는 존재가 한번 돌아왔다. 그럼 과연 그 돌아온 시점은 언제인가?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왜냐면 정보가 없어요. 우리가 링크를 이어볼 수 있는 건 있죠. 왜냐면 여기서 용왕님께서 니벨룽게는 세계 밖에서 얻은 칠흑의 힘으로 우리를 이끌고 외부인이 세운 질서에 맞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랑 똑같은 행동을 한 나라가 어디가 있느냐? 결국 켈리아다. 칠흑의 힘을 끌어다가 쓰려는 나라가 어디가 있었냐라고 물어보면 적왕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나라도 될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건 켈리아죠. 왜냐면 직접적으로 칠흑의 힘을 끌어와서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한 나라는 켈리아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현재 일곱 용과 파네스 그리고 천리의 주관자 이렇게 엮여가지고 굉장히 복잡한 그런 이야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굉장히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 많습니다.